지난해 자투리 텃밭 분양으로 구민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농사체험을 통해 힐링을 제공한 마포구가 올해도 도시농업 활성화를 위해 지역 내 유휴 공간을 활용한 텃밭 보급 사업을 운영합니다. 마포구가 도심 속 농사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오는 이십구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자투리 텃밭 분양 신청을 접수합니다. 올해 텃밭의 총 분양 면적은 팔십이 구획 삼천사백팔십이 제곱미터로 위치는 마포구 소유의 상암투레 텃밭과 서울시 소유인 삼각교육 텃밭 두 곳입니다. 사업기간은 오는 삼월부터 십일월까지로 텃밭 분양에 선정된 참가자들에게는 모종과 부엽토를 지급하고 농기구를 대여할 예정입니다. 또한 참가자들은 자유롭게 원하는 자가작물을 직접 기르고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단 환경도시 생태농업을 유도하기 위해 화학농약과 화학비료 및 제초제 등의 사용을 금지하며 일 인 일 텃밭 운영을 원칙으로 선정 후 제삼자에게 양도 임대 교환할 수 없음에 유의해야 합니다. 신청은 마포구 지역에 주소를 둔 단체 및 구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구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양식을 내려받아 작성 후 이행협약서와 주민등록등본을 지참해 공원녹지과 또는 각동 주민센터로 방문 신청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. 최종 선정 결과는 오는 삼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이후 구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며 신청 관련 문의는 구청 공원녹지과로 연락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